오늘은 노란색 옷을 입을 거라서 봄웜 메이크업을 해보려고요. 화장을 다 했습니다. 이제 어, 여기 위에다가 입어보고 올게요. 너무 마음에 들어. 아 진짜 왜 저럴까요? 신발은 옐로우.
일 층입니다. 문이 열립니다.
사실 버스 시간도 확인 안 하고 나왔어. 지금 확인해보고 올게요. 어? 고양이다. 안녕. <laughs> 어, 안녕. 안녕. 일로와. 버스 오는데. 안녕. 여기 봐봐. 안녕. 안녕. 왜 눈물 흘려? 어. 버스 놓쳤어요. 이렇게 예쁜데 어떻게 가? 일로 와.
음, 좀 부끄럽긴 하지만 피부가 진짜 많이 뒤집어졌죠. 원래 이, 이런 볼에는 많이 안 뒤집어지는 편인데 지금 완전 붉은기가 엄청 올라와 있는 상태거든요. 그래서 이걸 복구할 수 있는 기회가 때마침 찾아왔어요. 아로셀 시카 리페어 판테놀 앰플로 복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내부에 드립 시카필이 있어서 피부 속에 있는 요철과 피지를 부드럽게 잘 녹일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요철이 잘 제거가 되기 때문에 피부결이 좋아진다고 합니다. 지금 피부 상태를 보면 이런 붉은기들이 엄청 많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꾸준히 사용하면 붉은기들이 많이 진정된다고 해서 한번 꾸준히 사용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는 거 아니고요. 그리고 오늘은 약간 핑크데이거든요. 그래서 치마는 네, 이걸 입었어요. 어제와 다르게 여쿨 메이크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제와 다르게 잠들지 않고 끝까지 영상을 마무리해. 어제와 다르게 충전기 비스켓 하우스에서 스트랩 구매했는데요. 초록색 케이스도 같이 덤으로 받았어요. 배송이 한 이 주? 삼 주? 사월 초에 시켰는데 사월 말에 왔어요. 좀 걸리긴 했는데 너무 마음에 들어요. 오늘 원래 애플워치 잘 안 쓰는데 오늘은 전화 올 곳이 있어서 혹시 일하다 못 받을까봐 애플워치를 챙겨야 할 것 같아요.
일 층입니다. 문이 열립니다.
아일릿 노래를 들으면서 출근하도록 하겠습니다. 규카츠 먹을지 라면 먹을지 고민이에요. 아무래도 규카츠 너무 자주 먹어서 이번에 라면 먹어볼까 생각 중.
왔는데요. 힌트. 옛날부터 진짜 사고 싶었는데 그냥 안 사고 참았어요. 근데 결국 애착 슬리브에 치마.
다행이다.
입니다. 문이 열립니다.
시간이 없어요. 타이머 십 분 맞춰놓고 그 십 분 안에 화장을 다 해볼게요. 십이 분. 시... 시작! <laughs> 다 했어요. 이렇게 먼지가 있지? 진하게 하지는 못했지만 그래도 조금은 했습니다. 머리를 뒤로 하나로 묶으면 진짜 초밥 장인 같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옆으로 따줘야 돼요. 진짜 장인 같은 그런 느낌이 나기 때문에 그걸 전 약간 선호하지 않거든요. 부끄러워. 그냥 손가락으로 써야겠어요. 이쪽 올리브영에는 물건 재고가 있을 것 같아서 다시 한번 가보려고. 있겠죠?
택배가 왔는데요. 음, 매일매일 택배가 와서 제가 택배 중독으로 보일 수 있는데요. 택배 중독 맞지만 정말 오랜만에 시켰는데 한 번에 이렇게 하루씩 와서 딱 영상 찍을 때 왔, 온 거예요. 아, 피부가 삼 일 전에 비해 좋아진 것 같아요. 더 꾸준히 해봐야겠어.
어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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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몰랐어? 진짜?
아.
너무 부럽.